리프먼이 현대사회의 여론과 언론을 어떻게 보았는지 말하기 위해서는 먼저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죠. 독일의 사상가인 위르겐 하버마스의 생각을 조금 한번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버마스는 그 자신의 책 공론장의 구조변동이라고 하는 책에서 서유럽, 특히 이제 영국, 프랑스, 독일과 같은 나라에서 소위 그 부르주아 공중들이 커피숍과 같은 공간에서 자신들의 합리적인 사유 능력을 통해서 정치 문제를 얼마나 치열하게 사유했고 또 토론해 왔는지를 굉장히 아주 인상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그러한 어떤 그 공중들의 합리적 사유 능력과 토론 능력을 매개한 것이 바로 그 당시에 신문이었다라고 하버마스는 분석하고 있는 것인데요. 네, 그 당시에 그 신문은 오늘날 신문하고는 상당히 이제 다른데요. 오늘날의 신문은 뭐 종합 정보지라고 본다면 그 당시 신문은 굉장히 수준 높은 정치적 논평들, 문화예술에 관한 논평들, 그런 것들로 채워진 것이고요.
네.
바로 그러한 고급한 어떤 신문들의 매개를 통해서 그 당시 공중들이 정치적인 문제를 치열하게 고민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나갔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보면은 리프먼의 관점에서도 그렇고요. 19세기 말과 20세기 초에 서구의 언론은 과연 그러한 공중의 능력을 키워줄 수 있는 수준 높은 언론이 되었는가, 굉장히 많은 의심을 하고 있는 것이죠.
네, 19세기 말 20세기 초반에 언론의 정체성이, 존재성이 굉장히 크게 변화했는데 그때가 바로 리프먼이 청년기를 보내던 시절이잖아요.
네.
리프먼의 생각에 이러한 것들이 충분히 영향을 줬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경제적으로 보면은 이제 산업화가 굉장히 또 빠르게 이제 진전이 되면서 문화 영역들도 이제 어떤 자본주의의 세계 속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거기에는 바로 언론이라고 하는 것도 예외가 아니었는데요. 이제 언론은 교양 있는 공중을 키우기 위한 그런 수준 높은 문화적, 정치적 매체가 아니라 대중들에게 정보를 팔아서 돈을 버는 상업주의 언론으로 전락해버렸다라고 이제 비판을 한 것이고요. 그래서 그 당시에 언론이라고 하는 것에서 좋은 정보라고 하는 게 뭐냐? 진실의 문제가 아니라 이제 얼마나 매력이 있느냐, 얼마나 흥미 있느냐, 또는 얼마나 많은 독자들의 관심과 이윤을 가져다 주느냐. 소위 말하는 선정주의 언론이라고 하는 개념, 옐로우 저널리즘, 황색 저널리즘이라고 하는 것도 이때 이제 만들어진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요. 그 옐로우 저널리즘이 어떻게 보면 지금 온라인으로 똑같이 넘어와서 매력이나 흥미처럼 뭐 클릭을 유도하거나 트래픽 유도하면서 결국 광고를 이제 위한 이런 기사들이 참 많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그때부터 지금까지 그대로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야기를 좀 듣고 보니까 어쩌면 이 리프먼이 이러한 여론의 비합리성을 파헤친 이 여론이라는 책을 쓸 수밖에 없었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그렇습니다. 예. 보면은 소위 언론인들은 진실을 말하기보다는 얼마나 매력적인 광고를 만들고 제공함으로써 발행부수를 높이고 독자층을 키우느냐라고 하는 문제에만 관심이 있었고요. 구독자들도 그 신문 속에서 정치적 진실을 찾기보다는 얼마나 재미있고 흥미롭고 자극적인 기사가 있는가만을 찾는 그런 어떤 언론의 형태로 변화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발을 하는 것이라고 우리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그 당시 미국 언론들은 진실을 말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네. 여론이라는 건 사실은 공적 의견, 공중들의 어떤 집합적 의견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 정치적 이해관계와 경제적 이해관계에 사로잡힌 언론들이 만들어낸 거짓 정보고 거짓 여론이다라고 이제 리프먼은 굉장히 신랄하게 비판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결국 이제 언론이 참된 여론, 대중들의 그런 진실된 여론들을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어떻게 언론의 역할이 수행되어야 되는가를 이제 근본적으로 고민하고 있는 것이기도 하고요.